게임이 좀 그렇네요. 살짝. 이렇게 찌가려서 자멸. 네, 아주 간단합니다. 정말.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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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뭐하는, 어머, 얘네 뭐하는 거야? 이 게임 진짜 왜 이래? 아, 잠깐만! 아니!
아버지 살려주세요. 아니, 어머니구나. 어머니.
My son, hell! Hell! Hell. 네, 죽었네. 뒷방 맞았네요. <laughs> Be a good citizen. 네, citizen은 시민이라는 뜻입니다. 좋은 시민이 되기 위해 저희가 저기 있는 아들 구해줘야 되는데, 제가 벌써 사고를 쳤군요. 아, 이런 말썽꾸러기. 네, 뭔가 아들을 납치했는데, 오, 야, 잠깐만. 이 납치인데 난 사람을 죽였네요. <laughs> 오케이. 근데 마을은 평화롭네요. 네. 저 버스 저 뭐야? 어머, 저 좀 야하다, 야. 어? 뭐야? 뭐야 저거? 터지겠어? 에이, 설마. 저거 그냥 연출이겠죠? 음? 뭐야? 뭐, 아, 터졌구만! 에이, 아이고. 여기서? 여기서? 뭐지? <laughs> 그러게 왜 여기서 놀고 있으래? 응? 안전한 집으로 있으란 말이야. 어? 여기 뭐 하는 거야 얘네? 에이, 진짜 더러워서 못 참겠다. 야. 참 외롭구만. 왜 이렇게 게임할수록 너무 현탐이 오지? 좀 빡치네요 게임이 갑자기. 해피휠즈 원래 이러지 않았잖아. 아닌가? 좀 뭐랄까 좀 약 올리는 맛이 있긴 했었어. 아, 이거 좀 그런데. 하지만 이것 또한 또 운빨이면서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에 맞춰서 점프하면 됩니다. 자, 올 때 점프해서 가면 됩니다. 근데 낀 것 같아. 아! <laughs> 다시 돌아와 버렸네? 괜찮아요. 이것도 다시 한번 타이밍입니다. <laughs> 똑같이. 아, 데자뷰 미쳤다. 자, 다시. 아! 네! 아! 아! 어? 잠깐만.
나는 단대기다. 단대기, 단대기, 단대기.
자, 이제 불 붙이고 저기 있는 새가 날아오르고 여기는 시간이 멈춰있고 어린애는 아유, 위험해, 위험해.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심심한데? 뿅. 오케이, 역시 재밌어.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줘야지. 그럼. 약 올린다면 나는 또 이걸 또한 즐기는 맛입니다. 근데 저기 있는 사람은 왜 이렇게 슬퍼하는 걸까요? 갇힌 거겠지? 아까 나처럼. 어! 괜찮아, 괜찮아. 아래쪽으로 가면 되네. 어! 똥 싸고 있는 사람을, 아이고, 똥 싸다가 죽여버렸네. 뭐야? Die, child!
아! 야! <laughs> You are hero! 와, 좀 당황스러운데? <laughs> 그래도 애를 구했으니 해피엔딩이네요. 네, 좋아요. 우와, 이 뭐야 이거? Wait for the screen is for 아이씨, 좀 영어 어렵다. 와, 이거, 와, 이거 Korean 없냐? 아, 진짜 좀 그러네. English. First press 방향키 오른쪽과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조절하면 된다고 하네요. 클릭하고 다이빙. 야, 이씨 진짜. 와, 이거 해피휠즈 죽이네 이거. 아, 이거 나 몇 년 동안 했지? 오케이. 뭔가 플래피버드 같다.
위요.
와, 야, 참신한데 아직 해피휠즈 죽지 않았어. 얼마나 우려먹어야 되는 건가요? <laughs> 괜찮아요, 여러분들. 해피휠즈는 뭐야 이거? 진짜 플래피버드다. 플래피버드. 정말 고였구만. 뭐야? 응? 오른쪽으로 가라고? 냥캣이다. 귀여워. 얘도 오랜만이다. 여러분, 얘 아직도 기억하시나요? <laughs> 아, 정말 많이 히트. 아, 때리라고? 아, 고양이를 때리라고? 아, 그건 좀 그런데. 왜 왼쪽으로. 잘 만들었다 근데. 이야, 참신 그 자체인데. 물론 저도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에? 정말요?
네, 쿨합니다. 네, 중앙이자. 예. 아, 근데 귀엽다. 필즈 좀 괜찮은 것 같아. 세 방에 컷! 예. 아니, 이런 생 고생을 했는데 결국에 낙하산을 펼치기 위함이었다고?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I did it! 정말 심플하네요. Thanks for playing. I hope you liked it. Have a nice day. 진짜 대박이야. 오, 그래. 아, 여러분, 소드 스로우 한 뭐 2달 만에 하는 것 같은데, 한 달 만인가? 네, 아무튼 저의 네, 죽지 않은 throw 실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에 medium, 뒤에 있는 애를 어허! 손잡이로 죽였습니다. 역시 대단한 짬밥이야. 전 대충 던져도 안 맞습니다. Hard 던져볼게요. 오? Hard에 걸쳐서 한번 해보겠다는 거였습니다. 사실상.
정말요? 네, 아니에요. 아! <laughs> 어? 안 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이번엔 죽이지 않으려고. 근데 이번엔 죽일 겁니다, 요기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이지. 정말, 어허! 와! 더블 킬! 한 번에. 오케이. 네, 어린애는 죽이지 않습니다. 아, 저 정말 신사예요. Welcome to the fight arena. JB Justin Bieber. 어허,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 와, 이 위로 올라온, 등이 간지러. 아.
에이, 아버지! 되게 가지라면 말씀하시지! 제가 가겠습니다.
다리가 껴가지고. 아! 아이고, 물입니다. 오호. 와, 오케이. 이런 거 좋아하면 안 되는데. 이런 거 좋아하면 안 됩니다. 어! 어, 너무 어려워. 야, 왜 이렇게 세? 얍. 오케이. 자, 빨리 갑시다. 빨리, 빨리, 빨리. 자, 뉴브는 그냥 바퀴 드러난 채로 그냥 지가 알아서 뒤지면 될 것 같고요. 자, 뭐야 이거. 미미미미미미미 미미미. 어! 야! 야, 이씨, 나쁜 놈아! 와, 얘 뭐야, 쟤? 장난해? 자, 바퀴 들어주면 끝이고, 뉴비도 그냥 바퀴 들어주면 지가 알아서 자멸하고. 자, 앞에 흑인은 던지니까 바퀴가 부서질래나? 제발. 이런 식으로 막으면 됩니다. 와, 바퀴 개쎄! 단단해! 자, 다음 뭘까요? 미디움인데 이거는 좀 뭐야 얘? 오우, 야, 이건 좀 잔인하다. 야, 자, 뒤 도망갑시다. 그냥 바퀴만 들어주면 다 깰 것 같은데? 정말 평범한 바퀴가 아닌 것 같아요. 보스네요. 자, 이번에도 바퀴를 든 상태라면 깹니다. 와! 와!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씨! 아들 죽었죠? <laughs> 미안해, 아들아!
에이, 나쁜 새끼야!
와, 러프스윙인데, 아, 이런. 아, 도전까지 깼어? 아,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문어 귀여워. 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이거. 또르르르르. 어, 귀엽다. 여긴 이거 좀 귀엽네. 야. 아, 형.
제가 소화를 도와드릴게요. 아.
어디론가 가는 것 같은데? 궁금하다, 야. 어. 깬 거지? 아, <laughs> 깼어. 오케이, 깼다! 깼어, 깼어. 응? Come on, you sweet boy. Yes, yes. 에이, 이. 어?
아! 개빡세네. 오케이, let's go. 어후! 야, 장난해? 합체를 한다고 이렇게? 아, 젠장. 너무 아파. 아씨, 보기만 해도 아프네 이거. 야, 이거 너무, 야, 너, 아, 이런 젠장. 게임이 좀 그렇네요. 살짝. 이렇게 찌가려서 자멸. 네, 아주 간단합니다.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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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뭐하는, 어머, 얘네 뭐하는 거야? 이 게임 진짜 왜 이래? 아, 잠깐만! 아니! 살짝, 살짝. 점프, 살짝 점프. 살짝 점프. 와, 머리 안 쓰, 오! 야, 이 개, 나쁜 새끼야! Trash. 아, 이게 좀 어렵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아, 좋아요. 죽을 뻔했네. 아까워. 아까비, 아까비야. 어? 저 케이크, 설마, 저 포탈. 야, 이씨. 센스쟁이네. 저 읽어볼까요? What a PG. 야, 이씨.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점프를 하면은 얘가 위로 그냥 얘가 위로 가서 슬래시 날리거나 그냥 던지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될까요? 야, 장난해? 장난하냐? 장난하냐? 아, 장난하냐? 뒷방 해줬습니다. <laughs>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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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Get on my land, you goddamn bitch! 감사합니다. 와, 재밌다. 와. 홀드 위로 가서, 어? 어? 뭐야 이거? Husband no. 뭔데? 아, grab the 아, 저거 잡는 거였구나. 그러면은 으짜. 어? 죽이지 않았습니다. 아, 죽여야 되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야, 죽어라! 아, husband, no!